안녕하십니까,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오백오십 강은요, 법인간 합병할 때 중요한 절차와 세무상 쟁점 사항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적격합병이 되느냐 이게 중요하고, 또 어, 포괄양수도하고 한번 비교해 볼 필요가 있다, 뭐 이런 두 가지 쟁점인데 그 나머지 쟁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적격합병이 돼야 합병법인의 이월결손금이나 이런 것이 이제 피합병법인의 이월결손 같은 게 상수화 돼 가지고 향후 이익과 손실 나는 회사들이 법인세만 내던 거를 상수해 가지고 저기 마이너스 시킨 다음에 내니까 세제 혜택이 있다, 이런 게 있고 또 여러 가지 다른 혜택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적격합병이 되면 일 년 이상 영위하던 내국법인과 합병해야 되고, 피합병법인의 주주가 자기가 이제 경영권을 상실하면서 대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으로 받아야 된다. 또 현금으로 정산되면은 그것은 이제 그 이렇게 혜택을 줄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죠. 피합병법인이 사업 승계가 돼야 되고, 피합병 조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승계돼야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이제 합병 적격합병 개념인데, 요거는 우리 안세 시행저널 이번 주에 나온, 어, 칠월 이십일 날 나온 요 내용이 이렇게 잘 써 있어요. 착각하시면 뽑아놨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아, 이 포괄양수도하고 비교해야 되는데, 이런 적격 합병 중에서 흡수합병이라는 것은 합병 절차에 따라서 일반적 합병인데, 피합병 법인이 소멸되면서 이제 모든 인격이나 자산부채가 포괄적 이전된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흡수 합병에 대한 대응 개념으로 비슷한 효과가 있지만 있는 게 뭐냐면 포괄양수도인데, 특정 회사의 인적 물적 자원이 포괄적 이전이 되지만 그 이 포괄적으로 이전해는 그 당사에서는 그대로 남아가지고 그 원래 하던 사업의 일부를 하거나 다른 사업에 진출할 수도 있는 그런 것이 포괄양수도라는 것이, 항상 합병할 때는 포괄양수도하고 비교해가서 어느 것이 유리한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합병을 하게 되면 합병계약서를 작성하는데, 아, 계약서 작성 후 양 법인의 이사 주주총회를 거쳐서 이제 채권자 보호 절차까지 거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절차다, 그런 얘기고, 그다음에 이럴 때 이제 합병계약서를 할 때 이제 중요한 건 양 법인 간의 합병 비율을 결정을 해야 돼. 이게 합병 비율이 잘못되면 뭐 부당하다, 뭐 세금 이전했다, 또 오너가 아, 자기의 사욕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피합병 법인을 물, 이, 저, 권리를 다 박탈했다, 뭐 이런 이제 시비가 걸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삼성 경우도 생겼었고, 다른 회사들도 항상 합병할 때는 이런 잡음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합병법인의 결-, 비율을 결정하려면 양개 법인의 기준주가 혹은 시장 주가 평균을 구하거나, 아니면 수-, 그 법인의 순자산 가치의 사십 퍼센트 플러스 수익가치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비교하거나 아니면 현재 미래의 본질적 가치를 반영해서, 즉 미래 현금 흐름이나 이런 걸 평가가지고 양 법인한테서 받아가지고 비교해서 주당 가치를 계산해서 서로 간 합병 비율이 일 대 이냐 이 대 일이냐 일 점 오 대 일이냐 이걸 결정하는 것이죠. 이건 이제 주주 간에 영향을 주는 것이고 양회사 채권자 특수관계자에 많은 영향을 주고 따라서 불공정 합병 여부가 항상 시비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주의해서 결정을 해야만 향후 합병이 원활하게 된다, 그런 얘기죠. 자, 합병 관련 세금은 이제 소멸법인 입장에서 볼 때는 이제 다 청산돼서 없어지는 거니까 거기에 이제 청산 합병까지의 일반 법인세를 한번 내고, 그다음 부동산이 이제 평가 증이돼서 이전이 될 테니까 부동산 양도의 법인세 저부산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주의 간주배당 소득세가 있고, 합병으로 이전된 주식의 증권거래세, 합병법인의 실물자산에 대한 취득세 등 이런 것이 감면해야 되느냐 아니냐 이런 것도 이제 판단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런 그다음 이제 적격합병의 법인세에 대해서는 적격합병 요건을 삼 년 잘 유지하면은 과세 이연 적용된다. 즉 결손금이 연 공제가 되고 이익도 일부 과세에 적용된다. 이것이 안 되면, 적격합병의 유지가 안 되면 이월결손 인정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또 합병에 있어서 세금 혜택의 종류를 한번 나열해 보면 과세 이연 문제, 즉 법인세 이월결손 문제와 배당소득세 문제가 있고, 증권거래세가 어떻게 면제되냐 아니면 안 되냐, 이월결손금 인정 혜택 여부에 대해서 판단해야 되고, 세액공제가 연결돼서 다, 다른 피합병법인의 세액공제 여러 사항들이 합병법에 승계될 것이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타 공제도 승계되는 것이 있고 승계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판단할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여러 가지 몇 가지 쟁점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